팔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여덟 개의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정팔면체가 있다고 해요. 이때 여섯 개의 꼭지점에는 자연수를 적고, 즉 미지수로 설정을 하겠습니다. A, B, C, D, E, F. 됐죠? 이때 여덟 개의 정삼각형의 면에는 각각의 삼각형의 꼭지점에 적힌 세수의 곱을 적는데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면이 있잖아요. 이 면은 삼각형 꼭지점 에이비씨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셋을 곱한 에이비씨로 쓰겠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또 다른 삼각형 얘가 존재를 할 텐데 얘는 이제 꼭지점 에이씨디의 곱으로 쓰겠다는 얘기죠. 이런 식으로. 됐나요? 자, 그래 놓고 여덟 개의 면에 적힌 수들의 합이 백오라고 해요. 그래 놓고 여섯 개의 꼭지점에 적힌 수들의 합을 구해라. 그러니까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, 얘가 알고 싶다는 얘기죠. 자, 그럼 면에 적힌 것들을 먼저 더하겠습니다. 우선 에이비씨가 있었을 거고 에이씨디가 있었을 거고 그 다음 에이디가 있었을 거고 에이비가 있었을 겁니다. 그 다음 비씨에프가 있었을 거고 B 말고 씨디에프 먼저 쓸게요. 그 다음 비에프이가 있었을 거고 비에프, 그 다음 디에프가 있었겠죠. 됐나요? 이렇게 여덟 개가 써진 겁니다. 그쵸? 자, 근데 지금 보시면 요 위에 존재하는 면들은 전부 다 A가 곱해지고요. 아래에 존재하는 면들은 전부 다 F가 곱해져요. 그쵸? 그래서 요 네 개는 A로 묶고 비씨 플러스 씨디 플러스 디이 플러스 비이, 그 다음 요놈 네 개는 F로 묶겠습니다. 그럼 다시 비씨, 씨디, 비이, 디이. 됐나요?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얘네들이 공통 부분이 되죠. 묶어주겠습니다. 그러면 앞에는 A 플러스 C가 되겠죠? 아, A 플러스 F가 남고 비씨, 씨디, 디이, 비이 이렇게 남겠죠. 됐나요? 자, 그 다음 A 플러스 F는 그대로 두시고 얘네 둘을 C로 묶고 얘네 둘을 E로 묶어볼게요. 그러면 B 플러스 D의 C가 되고 B 플러스 D의 E가 되면서 또다시 공통 부분이 생깁니다. B 플러스 D로. 그럼 또 묶을 수 있겠죠. A 플러스 F에 B 플러스 D에 C 플러스 E가 됩니다. 됐나요? 인수분해가 끝났어요. 얘가 뭐란 얘기야? 백오라는 얘기예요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러면 그러니까 이 백오라는 게 어떤 자연수의 합으로 이루어진 세 개의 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맞나요? 자, 그럼 백오라는 걸 소인수분해로 한번 해볼게요. 삼, 삼십오, 오 곱하기 칠이죠. 그러니까 백오라는 게 세수의 곱으로 표현할 때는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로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여기까지 됐어요. 오케이. 자, 그럼 A 플러스 F를 삼이라고 보고 B 플러스 D를 오라고 보고 C 플러스 E를 칠이라고 봐버리면 얘네들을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? A 더하기 F 더하기 B 더하기 D 더하기 C 더하기 E가 되고요. 순서대로 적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나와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삼하고 오하고 칠을 더한 팔 더하기 칠, 십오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었다라는 게 되겠죠. 됐나요? 오케이.